안녕하세요. 일산 서구 대화동 성저마을 삼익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된 중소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주변 그 환경과 또 이 그동안의 거래량 또 가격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삼익아파트가 이곳에 있고요. 대화역이죠. 한 5, 6번이면 갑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장성초등학교, 또 대진중학교와 대진고등학교가 있고요. 서구청이 주변에 한 5, 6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로마트가 단지에서 5, 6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죠. 그리고 생태공원이라든가 또 이 고양체육관도 주변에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460세대, 주차 대수는 465대가 되겠고요. 세대당 1.01대가 되겠습니다. 용적률은 165% 적용이 됐고요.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전용면적 59.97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2년도에 정점을 찍고 22년도 2, 3분기부터 거래량이 없으면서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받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19년도에 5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6,500, 최저가가 2억 5천, 20년도에는 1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2천, 최저가가 2억 5천, 21년도 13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4억 1,800, 최저가가 3억 3,800에 돼 있습니다. 그리고 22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9천, 최저가가 4억 5천, 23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6천, 최저가가 3억 2천에 거래가 됐고요. 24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6천 200, 최저가가 3억 3천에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 3억 8천, 전세는 2억 6천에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게 되면 최고가는 22년도에 4억 9천에 거래가 됐고 또 22년도 최고가는 3억 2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3억 8천. 자, 그러면 20년도, 21년도 중간 가격에 지금 매물로 나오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전용면적 78.06입니다. 여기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1년도, 2년도 정점을 찍고 가격 조정을 보시게 되면 크게 받았다가 다시 좀 올랐다가 또 저가로 찍었다가 다시 상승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9년도에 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9,500, 최저가가 2억 8,800. 20년도에는 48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4억 5천, 최저가가 2억 8,800. 21년도 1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9,800, 최저가가 4억 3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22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7천, 최저가가 5억 1천에 됐고요. 23년도 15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4억 9,500, 최저가가 4억 1천에 됐고요. 24년도 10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5억 2천, 최저가가 3억 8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 3억 6천4백에 직거래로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 4억 5천, 전세는 3억 3천입니다. 보시게 되면 20년도 최고가가 4억 5천, 현재 매물호가가 4억 5천이네요. 그리고 최고가가 21년도에 5억 9천 9백에 거래가 됐고요. 여기도 20년도 가격까지 가격 조정을 받아서 지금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저마을 삼익아파트를 둘러봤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 집이 없으신 분들은 25년도 내 집 마련 기회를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이 하반기에 접어들면서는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그 시장 분위기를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